들어왔다. B 사이트 들어와 있어요.
B에 자칼이
B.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B 한 마리 더 있어요.
나이스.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못 봐줘. 아, 판초님이잖아 이거.
나이스.
네.
메이뚜.
호호호호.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그날의 판초님이 돌아왔다.
Mission successful.
호호호.
맞아?
다행이다.
몰라.
저렇게 대놓고 vertical을 한다고?
네, 나이스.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네, 나이스.
아 뭐야.
deployed. Last operator standing.
아 그대로 그대로.
네. 거기.
One Op four remaining.
제발 늦어라.
어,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오케이.
어, 이걸 해체했네?
잉, 잉 뭐하냐?
나 혼자 한 명 어디
Successful.
상대가 느꼈다. 상대.
너 뭐해?
에이아이.
잉, 이게 뭐해?
너 뭐해?
뭐 지금 온 거 아니야?
쟤 욕먹고 있다 지금.
<laughs>
분명 욕먹고 있다.
What the fuck?
채팅창에서 물음표 존나 올라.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너 뭐해?
<laughs>
네. 어, 두 분 똑같이 주셨네? 어, 이걸 입을 거면은 위에를 어, 무지색이나 좀 깔끔한 거 심플한 걸로 입어.
지금 놀리시는 거예요?
우선 이렇게 두 개는 별로거든. 근데 바지만 봤을 땐 괜찮아. 응,
그렇구나.
그래.
나한테 한 소리 아니었구나. <laughs>
<laughs>
부모님한테 한 소리 아니야?
그리고 찔려, 혼자 찔려가지고. <laughs>
왜요? 태훈님 바지 별로예요?
아니,
아, 태훈이 바지 별로야.
아니.
어, 태훈님 바지 별로구나.
아
<laughs>
태훈 형 패션 센스 패션 센스 심각하구만.
나가보, 나가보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태훈님 어디 가요? 절대 못 가. 같이 랭킹 돌려야지. 죽어도 못 가.
태훈 형은 계속 카퍼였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카포에서도 일, 이, 삼, 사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인 거 보니까 태훈님이 삼인가 사에서 이로 올라오신 거 아닌가 해서 말한 거였죠.
아 그래요?
전 랭킹 일, 아, 카, 카퍼 일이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카퍼는 카퍼일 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한천이 언제 실버 삼 대 때?
아, <laughs> 저, 저 태훈님이랑 같이 실버 삼 올린 건데요? 저기요?
아, 영.
이건 태훈 형의 기억력 문제입니다.
아니요, 됐어.
어디 보자. 브루탈이 한 마리 더 어디 있을라.
아, 로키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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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이! 아, 저 살려주세요.
오호?
아, 거기.
아, 어떡해.
어디?
아니, 이거 그 레펠링 타는 표시가 안 떴어요, 방금.
잠깐만요, 가요. 아, 그래?
어.
일단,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살,
창호 조심. 오케이, nice.
살리는 게 중요해서. 와, 다 천천히 살리다가 나까지 피봤네.
Bomb has been located.
<laughs>
와우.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아이, 점수를 얻은 거죠. 피본 게 아니라.
The defuser is now
들어가서, 들어가서 설, 바로.
설.
안쪽에서 설.
어, 오른쪽 계단.
어, 계단에 있네.
사무실 쪽인 것 같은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nice?
들어온다. 설 멈추고.
어, 그쪽 봐주고 있다, 봐주고 있다. 서래요. 발에 서래요.
나온 것 같은데.
나게는 나게 거기 바로 있어요, 판사님.
아이고, 제발 터져라, 터져라. 오케이.
어떻게 잡았냐? 와, 예상이 예상이었던 거임.
아,
설, 설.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last 하나. 위치 겹치 볼게. 보이누나.
이름요.
어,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아, 까비. 와! 근데 또 이겼어. 졌어.
오케이.
뭐해, 얘? 뭐해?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Hey, hey, 비질. What are you doing? 뭐하는 짓이야?
온다.
와, spawn kill을 대놓고 못하게 막아버리네, 비질. 아, fucking 비질.
저거 누가 계단 봐줘야 되는데?
제가 보고 있어요.
네. 뭐 하는 거야?
뭐야, 쟤는 또 왜 저래? 밖에서 죽었네? 몽탄이다.
막았어요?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몽탄이 못 들어오게 제가 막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막았어요? 서머 두 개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 아래 한 명 봐줘야 돼.
뭐? 어, 뚫렸어, 뚫렸어.
몽탄이 반피예요. 몽탄이하고 걔 라이언 둘 다 반피예요. 둘 다 반피.
근데 소마도 있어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반피가 아닌데? 야, 필인데?
아니에요. 쟤 부상이 없어. 쟤 부상, 부상하고 쟤 부상하고 있는데 부상이 없어요. 몽탄이 몽탄이는 알렸는데 몽탄이 살아있어요.
아, 그래?
아, 에이사이트 했네.
응. 응.
아, 저 새끼.
이, 못 이김, 이거. 뭐야, 저거. 그냥 들어가요. 어쩔 수 없어, 이거.
Located the defuser.
오, 뭐야?
Destroy it. One Op four remaining.
뭐야?
오, 뭐야?
오!
아, 근데 졌어.
아, 시간.
아, 이거, 아!
아, 겁나 아까워.
아!
Op four has successfully defused a bomb.
아까워.
어떤 거야?
잠깐만, 블리츠 들어왔어. 블리츠 들어왔어, 블리츠. 어, 쟤 설한다. 저 뒤쪽으로 들어가요. 아, 나 블리츠라.
컷. 나 펄스야, 이 새끼들아.
아이고. 도깨비 피 오십.
컷.
예.
아, 힘들어.
정확하게
아, 아깝다.
<laughs>
에이,
엉덩이가 두 짝이니까 엉덩이에 두 방 쏴줌.
엠브이피 할 수 있었는데, 까비.
딱 한 발 쐈는데 헤드 맞아가, 헤드 맞아버려가지고.
승급, 승급, 승급.